미국에는 마약 중독에 걸린 임산부가 많아 엄마 뱃속에서부터 마약 중독에 걸린 아기가 19분에 한 명씩 태어난다고 합니다. 헤로인에 중독돼 다리 경련을 보이는 신생아 영상은 큰 충격을 줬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한 여성이 마약빚을 갚기 위해 7살짜리 아들을 2,500달러에 팔고 두 딸까지 팔려는 계획을 세워 지난 8일 법정에서 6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동안 마약 청정국의 지위를 누렸던 우리나라도 최근 마약 사범이 급속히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버닝썬 사건 이후 지난 5주간 마약 집중 단속으로 검거된 마약 사범이 994명에 이른다고 경찰청이 공개했습니다. 최근 5년간 마약류 적발량도 6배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방송인 로버트 할리와 남양유업 창업주 외손자인 황하나 씨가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는 필로폰은 4배로 늘었습니다. 코카인은 지난해 72kg을 적발해 6,000배가 늘었습니다. 마약 수사대 관계자는 마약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추세라며 연예인이나 재벌 3세 등 특정 계층에 국한된 게 아니라 SNS나 유튜브, 페이스북을 통해 일반인도 쉽게 마약류를 구매할 수 있어 단속에 어려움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청소년기에 쉽게 마약에 노출되는 사례가 부유층 자녀에게 비교적 많다고 합니다. 국내 청소년의 경우 마약이 비싸기 때문에 마약류에 쉽게 접근할 수 없지만 해외 유학생의 경우는 부모의 통제를 벗어나 쉽게 마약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유학생활에서의 외로움, 친구 권유, 마약 구매의 용이함 등이 마약에 손을 대게 한다는 것입니다. 청소년기에 마약에 노출되면 마약에 손을 떼기 힘들다는 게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미국에서도 마약이 큰 사회 문제입니다. 마약 과다 복용으로 죽은 사람이 2015년에는 5만 2천 명에서 지난해에는 10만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5일 멕시코가 향후 1년간 불법 이민과 마약 밀반입을 적극적으로 막지 않을 경우 멕시코산 자동차에 25%의 관세를 부과하며 다른 경제적 벌칙도 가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특히 펜타닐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급증하자 펜타닐의 주요 공급원으로 주목받던 중국으로부터 펜타닐 물질을 전면 규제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마약과의 전쟁은 미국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남미, 유럽, 중국 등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마약은 중독되면 개인의 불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국가 파산으로 이어질 만큼 공멸을 부르는 특성을 지녔습니다. 마약 확산 방지도 중요하지만 중독자의 사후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 마약 수사 관계자와 전문가들은 가족이 조금만 관심을 가져도 마약 중독은 쉽게 분별할 수 있다며 마약에 노출된 가족을 감싸기보다는 치료하도록 적극 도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정신의학 전문가들은 미디어, 교육회, 가정에서 마약의 폐해를 뚜렷이 인식하도록 과학적인 예방 프로그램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알까말까였습니다.